이것도 예쁘지 않아?
종이?
포장지. 요새 타원 접시 집중 기간이야. 일단 예쁘면 사고 그 다음에 용도를 생각해, 나는. 이런 거 보면 냄새를 맡고 싶더라고. 한국말 없다. 초이스야. 여기 무슨 그림을 하느냐. 근데 나무도면 귀찮아서 안 쓸라 하다가 또 이건 사고 싶더라고. 여기 약간 불량이 왔네, 이렇게. 설명서 영어 본다고 진이 다 빠져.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뭐냐면 언박싱.
음,
되게 뭐 많은 것 같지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도 또 사긴 샀는데 세일 위크에 내가 또 샀지.
음,
일 번은 그릇부터. 그릇 꺼낸 그릇부터.
음,
저번부터 이거 사고 싶었는데 야들이 세일을 잘 안 하더라고.
어,
근데 요번에 세일을 또 하더라고. 얘들이 세일을 해가지고 정희진 도자기라고 보면 좀 심쿵한 도자기가 있어.
음, 음,
근데 어떤 분들이 생각하면 안 비쌀 수도 있지만 나 내 생각에는 조금 비싸.
음, 음,
세일도 잘 안 하는 데다가. 근데 요번에 세일을 조금 하더라고.
오.
그래서 저번부터 사고 싶었어. 이거는 여러 가지 접시 몇 개 사봤어.
접시 뭐고?
어.
조개가.
어, 예쁘지?
음, 어, 와, 설거지하기 정말 힘들겠는데?
샐러드 담고 할 때 식세기가 있잖아. 자, 요렇게. 예쁘지?
음,
이거 샐러드가 나 이런 거 담으면 예쁠 것 같아.
음, 음,
야채 샐러드 이런 거 많이 먹으니까 요새.
음,
이 도자기들이 밑에 여기 굽 있는 것도 예쁘대.
음.
요렇게 밑에 평평한 게 아니고 굽여서 살짝.
그렇네. 아, 받침이 정말 좁, 좁구나.
어. 이것도 예쁘지 않아?
종이?
포장지. 자, 예쁜 게 이제 또 나온다 자꾸만. 예쁘지? 리본. 이거를 선택할 수 있더라고. 이 접시에 초이스야.
아,
여기 무슨 그림을 하느냐. 여러 가지 그림이 있어.
아, 어,
요거는 뭐 고등어 같은 거 한 마리 작은 거 그럴 수도 있고.
음,
일단 나는 용도를 생각 안 해. 그냥 일단 예쁘면 사보고, 일단 예쁘면 사고 그 다음에 용도를 생각해, 나는.
어? 그렇구나.
<laughs> 어, 요거 김치 넣으면 되겠나?
뭐,
모든 건 김치로 통일. 어? 요새 타원 접시 집중 기간이야.
아,
어, 동그라미 말고 타원 접시. 이게 생각보다 가볍다.
어,
브이브씨 까사 있잖아.
어,
그거보다 훨씬 가볍다. 그래서 모양을 다 다른 걸로 했어. 근데 나 리본이, 이 리본 모양이 제일 예쁘더라고, 있는 거 중에.
음. 잘 리본 위주로 하지 그랬어.
음, 그래도 가끔 왕관도 필요하지.
음, 아, 완전 이쁘네.
어. 그래서 원래 한 두, 세 개씩 사고 싶었는데 진짜 보고 나중에 더 사려고 한 개씩만 샀어.
음,
이렇게.
그런 모양도 다 다르네.
어, 그러니까 일부러 하나씩 샀어.
음,
요거는 뭐냐면 이거는 저번부터 사고 싶었던 거였는데 이은세님이 이거를 되게 많이 쓰거든.
아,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이거 구-, 비슷한데 좀 달라. 남자들 보기엔 다 똑같지. 우리 여자들 보고. 근데 정말 이 크기나 이거에 비해서는 진짜 가볍다.
어,
그렇다고 얇은 건 아니고.
이 두께나 이거에 비해서는 되게 가볍다.
좋구만. 음,
두부식 가스는 들면 약간 아, 묵직하다 이 느낌 들거든. 근데 정희진 도자기는 좀 가볍네.
음, 음. 정희진?
정희진, 희진.
아, 정희진.
어, 흔한 이름이긴 하지, 희진이.
음,
요거는 세 개 샀어. 나 네 개씩 안 사, 비싸서. 우리 식구 세 명이라서.
<laughs>
이거 한 개 사면 몇만 원이 올라가니까. 그냥.
어,
이렇게.
이쁘네.
예쁘지? 진짜 예쁘지?
그건 무슨 그릇이야, 근데?
면기.
면기.
어.
야, 우리 집에 면기 진짜 많구나.
나 면기를 사랑하는 여자다.
음,
그 다음에 요거. 이게 예쁘다.
음.
예쁘지? 리본을 하나 더 했어.
뭐, 그라탕 그릇이야?
어? 그라탕 그릇인데 갈비찜 같은 거 해도 되고 불고기 같은 것도 담고 뭐든지 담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어. 아니, 그러니까 오븐에 들어가는 거야?
어, 다 오븐에 들어가도 돼.
아,
그리고 마지막, 아, 이거는 그림 있는 게 없어가지고 원래 나오던데 그림 있는 게 없더라고. 내가 사.
어,
근데 이거 되게 무거워 보이지 않나?
음, 어.
정말 가볍지? 진짜 가볍다. 한번 들어봐라.
어, 진짜네.
보기보다 정말 가볍지?
그렇네.
어. 그런데 그렇다고 두께가 없는 건 또 아니야.
그렇다.
신기하지?
응. 안에 비었나?
안에, 안에 비면 깨질 텐데. 어, 엉덩이 똥구멍은 요렇게.
아, 이쁘네. 깔끔하게 잘 해놨네.
도자기. 아, 다 예쁘지?
음.
그래서 이걸 사러 내가 공방에 나중에 한번 가보고 싶다는. 이천에.
아, 그때 뭐 이천 원 쪽쪽 한 게 이거야?
이천에 이 집만 있는 게 아니고 도자기 마을이 있더라고.
아, 아,
거기 가면 약간 비품 있잖아.
아,
약간 굽다가 진짜 표시도 안 난대.
아.
이런데 얘들아 빵구멍 유약 잘못 살짝 발려진 거 이런 거 정말 싸게 판대.
음.
만 얼마 막 이렇게.
아, 진짜?
어.
그거 만 얼마짜리 사지 그랬어. 비품으로.
비품은 인터넷으로 못 산다니까.
아, 어, 먹고.
이천에 가야 된다니까.
아,
그래서 내가 저번에 가자고 했잖아.
아,
다음에 꼭 가볼 거야.
어.
이천.
차키 저 있다.
알았어. 우리 오빠 저래도 운전 다 함. 다 요렇게. 예쁘지?
음. 많이 샀네. 아홉 개나 샀는 거야?
어, 이거 생각보다 큰 금액이야.
아,
음, 생각보다. 그래서 세일하면 몇만 원을 아낄 수.
음.
그래서 요거 예쁘네. 나는 근데 마음, 엄청 마음에 드네. 가벼워서 좋다. 다 보셨죠, 여러분? 이거 예쁘죠? 그릇. 여기서 제일 예쁜 건 뭐냐? 제일 예쁜 건 내 느낌이 이거.
와, 화려하다.
난해한, 난해한 그릇인가?
난해하진 않다. 화려하다, 근데.
내가 있잖아. 이 그릇을 사보니까 그냥 흰 그릇이 좋더라.
아,
희거나 아니면 파랑이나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막 갈록달록한 거 있잖아.
아.
그건 어.
그것도 그거대로 또 하겠지. 담기는 음식이 다 다르고, 그게 다 다르고.
요새 내가 이런, 이런 도자기 그릇에 좀 집중하는 느낌이 있긴 해.
어.
너무 예뻐서.
가다 보면 나중에 에르메스 오겠네.
사도 돼?
뭐, 그래, 그래, 가다 보면 나중에 그런 거 안 오겠나?
뭐, 씨, 백 안 사면 되지. 백보단 싸더라. 백은 삼천만 원부터 아이가? <laughs> 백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백 같은 거 필요 없다. 무거워서 나이 들면 그냥 에코백이 제일 땡겨. 그냥 가벼운 거.
그래.
옷도 무조건 가벼운 거.
어,
패딩 촌스러워도 패딩도 가벼운 거. 나이 드니까 무조건 가벼운 거.
맞다.
음. 그 다음에 그릇 딱 한 개가 더 있어. 이건 다른 회사인데. 자, 요것도 접시 한 개 챕터 원이라고.
챕터 원.
어, 챕터 원 메이커인데 이거 접시 저번부터 사고 이게, 이게 L 사이즈인데 계속 품절이야.
어, 어,
난 작은 거 말고 L을 한번 사고 싶다. 아니, 보고 사고 싶은데 매장이 없으니까.
어.
여기 약간 불량이 왔네 이렇게.
어, 반품하다.
됐다. 이 정도는 난 쓴다. 빵구멍.
어.
어, 진짜네. 괜찮다. 자, 요렇게 요렇게 생긴 그릇이 있잖아. 깔끔하잖나? 뭐 너무 예쁘다니까. 괜찮지 않아?
뭐, 니 좀 됐다.
어, 두껍게 생겼잖아 보기에는.
음, 음.
이렇게 비워놨네. 자세히 보면 더 예뻐. 근데 빵구멍이 불량이 많이 왔네. 아, 또 찝찝한데 이거.
그냥 써라.
아, 그냥 씁니다 나는.
음.
이거 쓰면 안 보입니다. 비품 사러 가겠다 곧.
뭐지?
아, 여기 아,
아, 여기, 여기. 까만 거.
점 몰랐나?
점 있어, 원래?
오빠!
<laughs>
평생 갖고 있는 거다.
어, 오늘따라 눈이 띄노. 그 맨날 보는데 오늘 눈이 띄노.
아니, 원래부터 있는 건데. 됐다. 내 얼굴에는 점도 모르는 우리 남편. 칭찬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배신자 저거 진짜 몰랐어. 입술 위에 있는데.
아니, 오늘따라 유독 커 보인다.
원래 있다.
음.
와, 마누라 점도 모르는.
아,
<laughs> 자, 요거 챕터 원 그릇.
음.
이제 그릇은 조금 쉬겠다 당분간. 근데 모른대 또 살지도.
음. <laughs>
그 다음에 뭐 샀냐 하면 요거 알레시. 나 알레시 좋아합니다 여러분. 네, 알레시는 너무 비싼 건 비싸기 때문에 요런 소품 종류는 사, 살 만한 가격이거든.
음.
타이머.
음.
솔직히 타이머 필요 없지만 인덕션에 <laughs> 타이머 있지.
<laughs>
벌써 소리가 난다. 아날로그.
아.
전기 아니고.
크네, 생각보다.
어. 이렇게 어떻게 쓰는 건지도 모른다. 아, 여기 있네. 오! 이거, 이거 돌려볼게. 한 칸 일 분이네. 한 시간.
아,
예쁘지 않나?
예쁘네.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이거?
정확한 시간은 안 되겠다.
아니 왜? 일 분 단위로 삼십 초는 안 되지.
전자식처럼. 응. 오 초 단위도 안 되잖아.
안 되지. 그거 예쁘잖아.
그냥 소품이네.
김치찜 같은 거 하면 한 시간씩 하잖아. 그냥
<laughs>
오 분 더 자고 싶을 때.
자명적으로 머리맡에 놔두라 그냥. 그쵸?
어? 왜 소리가 안 나지? 불량인가? 응? 에어코치가 왜 소리가 안 나지? 교환해야 되나? 한국말 없다.
<laughs>
응?
한국말 없나? 큰일 났네.
망했네.
차도 쓸 줄을 모르네. <laughs>
조금 더 기다렸어야 되나?
소리가 끝났잖아. 칙칙칙칙 한 소리가.
근데 왜 소리가 안 나면 이거 어떻게 돼? 이게 타이머냐?
기계식이라서 별로 불량날 건 없을 건데.
타이머 소리 이상한 이슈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
자, 그 다음 뭐냐 하면 이거 테이블 매트 오랜만에 하나 바꿔보려고.
음,
나는 천 테이블 매트 이런 거 싫어해. 자꾸 빨아야 돼서.
음,
그냥 확 닦고 마는 게 좋아.
음.
그래서 이거는 나무 매트. 음. 로우백 매트.
그냥 까만색이네.
어. 나는 이거 그냥 깔끔한 게 좋아.
음,
그냥 쟁반 느낌으로. 요새 일 인 쟁반 여기 로우백이라고, 로우백 글씨 적혀있고.
음. 아, 그냥 먹고 샥 닦으면 되겠네.
어, 너무 편할 것 같지 않아?
음,
냄새. 이런 거 보면 냄새를 맡고 싶다고. 냄새도 괜찮아. 어, 기름, 내 얼굴에 기름 묻었다.
음,
<laughs> 밑에 넣어야지. 이거 깔끔한 예쁘잖아. 이렇게 딱 해놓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릇 올리고 괜찮지?
음, 음,
좀 큰 그릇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자면 이렇게 괜찮잖아. 일 인으로.
음, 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다.
음,
그리고 뭐 샀냐 하면, 아, 야심차게 산 도마.
음,
내가 항상 올리브나무 도마를 사고 싶었어. 올리브나무.
음,
올리브나무가 엄청 탄탄하대.
음.
그래서 되게 좋대.
좀 밀도가 높다.
어, 밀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 왜냐면 크기가 그닥 크지 않은데도 되게 무거워 지금 이거.
음,
근데 나무 도마 귀찮아서 안 쓸라 하다가 또 이건 사고 싶더라고. 그거 end grain?
어,
End grain? 그런 것도 예쁘긴 한데 이거 그냥 나무 모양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음,
와, 근데 진짜 무겁네 생각보다.
음.
두껍고. 그래서 관리하려고 요거 세트 샀지. <laughs> 이거
그거 사실 네 살라디니가 그 뭐고 칼, 칼 그거 살라고 샀던가 이거.
칼. 그렇지. 어. 이 칼이나 나무가 자꾸 많아지더라고.
응. 그 칼 이름 뭐고 살라디? 어, 살라디니.
살라디니. 이 칼도 좋더라고 나는 써보니까.
음,
근데 이게 올리브 똑같잖아. 올리브 나무.
음,
탄탄한 올리브 나무라서. 이거는 뭐냐 하면 하워드, 하워드 butcher rock, butcher rock인가? 뭐 하여튼 그래 이름이 하워드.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다 팔아. 쿠팡에. 옛날에 큰 거 샀었는데 되게 그만큼 쓸 일이 없어서 다 버리게 되더라고.
그래, 그래.
기한 지나서.
맞아, 맞아.
근데 작은 거 사는 게 만 오천 원 주고 샀거든 세트에.
음,
이것까지 다 들어있어. 기름 바르는 거.
음,
그다음에 뭐 이렇게 비닐, 비닐 같은 거 있고 장갑도 들어있고.
음,
그리고 이거는 뭐냐 하면 아래 위로 기름을 발라야 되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받쳐놓고 기름 발라서 이렇게 세워놓는 거. 이렇게 말리면서.
음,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건 오일이고 이거는 컨디셔너 같은 거예요.
음.
샴푸 그 보호해주고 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고 한 삼십 분 정도 말려가지고 얘 한 번 더 발라.
샴푸 린스 같은 거네. 음, 음, 음,
처음에 나는 어떻게 했냐면 이걸 여러 번 발라.
음,
새 거 사면.
한 번만 안 바르고 여러 번 바르고 하루 이틀에 걸쳐서 싹 발라놓고, 한 번 처음에는 사포 있거든?
음, 음,
많이 긁히면 사포로 좀 밀어가지고 또 씻어서 똑같이 바르고.
음,
생각보다 힘들진 않아. 이거 오래 쓴대. 작아도 생각보다 많이 안 들거든. 조금씩 발라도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올리브 나무 도마 정말 나 마음에 듦.
음,
생각보다.
음,
사이즈도 내가 쓰기 딱 좋아. 너무 안 크고. 이거 더 컸으면 무거워서 들지도 못했을 것 같아.
음.
진짜 무겁다. 이렇게 해서, 어? 소리 들려?
어, 들리지?
어? 옛날에 엄마, 엄마 집에서 집에 들어가면 추추추 이 소리네.
음, 음,
원래 있던 나무 도마는 이거는 진짜 오래된 건데 비슷한가? <laughs> 소리가. 아, 청량한 소리가 나네.
음. 아, 그거 빼고 그 밑에 공간 하나 들어봐라, 공간 하나. 아, 다르네.
맞지? 다르.
얘가 훨씬 단단한 소리 난다.
맞지 맞지?
음,
무게, 이거는 정말 가벼운 느낌이어서 얘는 묵직해 들어보면.
음, 음.
여러분 이제 사용법을 알아냈습니다. 잠시의 검색 기간을 거쳐서 이게 끝까지 돌려야 돼. 끝까지. 끝까지 돌렸다가 시간을 맞춰. 자, 만약에 일 분을 맞춰야 되면 그래도 끝까지 돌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 눈금이 있어. 보면 여기 위에 표시가. 자, 일 분.
중요한 건 끝까지 돌렸다가 완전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가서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맞춰야 된다는 얘기잖아.
어. 어. 어.
돌아오는 길에 맞춰야 되는 거네.
돌아오는 길에.
어.
아, 아날로그네.
예쁘네, 대신에.
응.
<laughs> 인테리어다, 인테리어.
알레시가 좀 그렇지.
음.
예쁘면 되지 뭐.
뭐, 간에 산 사람이 마음에 들면 된 거다.
뷰티 유튜버.
<laughs>
여기 얹어놔 볼까? 접시에다가.
그걸 왜 얹히는데?
그냥 잘 안 보여서.
아, 가만있어.
응. 자, 여러분 귀 막으세요. 곧 따르릉 갑니다. 은근히 지겹네, 일 분.
음, 일부 되게 오래 걸려.
그런데 왜 내 나이는 이렇게 빨리 먹는 거지?
<laughs> 아, 됐다.
어, 이렇게. 이거 침대에 놔둬야 되겠다. 한 시간 자고 싶을 때.
<laughs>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예쁘게 예쁩니다, 여러분. 원래 하얀색, 하늘색 요 색깔 세 가지는 나는 검정색 사봤습니다.
음, 음,
어때요? 예쁘죠? 괜찮죠, 여러분? 근데 오늘 정말 마음에 든다, 그릇.
그것들이?
전부 다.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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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테이블 매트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접시도 다 예쁘고, 얘도 예쁘고.
음, 음. <laughs>
끝! 여러분, 구독, 좋아요, 파이팅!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좀 더 파이팅 있게 못하겠나?
시계 설명서 영어 본다고 짐이 다 빠져. <laughs>
<laughs>
눈은 노안인데 글자는 요꼬맣고 그나마 또 언어도 영어야. <laughs> 됐습니다, 여러분. 요까지.
음.
굿바이. 아, 빠이빠이.
어, 수고했어요.